안녕하세요, 투덜입니다. 초보휠기사 투덜이의 대리일지 다섯 번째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사일 금요일이고요. 자, 현재 시간은 예, 일곱 시 십팔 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조금 늦었어요. 예, 집에서 나올 때 좀 늦게 출발을 했고요. 오늘 금요일이라 그런지 차도 많이 막히더라고요. 제가 느끼는 건데 가면 갈수록 이제 차들도 많아지고, 예, 이제 콜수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예, 조금만 더 버티면 이 암흑기였던, 예, 코로나 때문에 피해 입었던 그 시간, 시간들이 지나가고 곧 다시 많이 회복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사월 이십사일 금요일 초보휠기사 투덜이 대리일지 다섯 번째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콜 잡고 영상 다시 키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안녕하세요, 투덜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 분이고요. 지금 콜이 아직 첫 콜 못 잡았습니다. 첫 콜 못 잡았는데 요즘에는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은 죽는 것 같아요. 첫 콜 잡기까지가. 오늘 오다가 저기 야탑 쪽에서 만수동 카카오 사만 원짜리 확정가랑 고대 안암병원 삼만 원짜리 자배가 들어왔는데요. 안 내렸어요. 귀찮아서. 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차가 지금 너무 많이 막혀서 보통 한 시간 반씩 걸리길래 초장부터 짐 빠질까봐 일부러 안 잡았습니다. 그래서 서현 넘어와서, 음, 친한 동생 만나서 좀 첫 콜 잡으려고 캐치하려고 지금 보고 있고요. 제가 영상 이렇게 킨 거는 오늘부터는 제가 저희가 일하면서 겪는 고충들, 고충들이나 뭐 아니면은 우리가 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고민거리나 그런 분야들, 어, 그런 거에 대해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좀 얘기 좀 했으면 해서요. 예, 이제는 소통, 제 방송이 소통 방송이고 공유 방송이고 이런 걸, 어, 지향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같이 한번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요, 어, 제가 이제 몰랐는데, 어, 구독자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예, 구독자분께서 이제 투잡 대리 준비 중이신 분인데, 어, 뚜벅이하고 휠 차이점을 이제 물어보셨는데, 어, 뚜벅이는 좋은 점이 한 가지밖에 없어요. 안전하다, 콜 거부가 없다. 딱 이 한 가지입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뭐 매출이 잘 나오니 뭐가 잘 나오니 이건 아니고요. 음, 뚜벅이 분들 중에서도 휠 타시는 분들보다 월등히 매출 많이 찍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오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방송에서 얘기하는 부분은 제 개인적인 성향입니다.
꼭 이 정답이 아니란 소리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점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지금 이렇게 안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원래는 오늘 그렇게 별로 춥지 않아서 밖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어, 밖에는 이제 음악 소리도 있고 그래서 저작권 그런 것도 걸리고 바람 소리 때문에 제가 일부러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 어, 다시 한번 어, 그 질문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저도 뚜벅이 한 이 년 넘게 했는데 좋은 점은 안전하다. 내 몸을 제가 제 마음대로 이렇게 가눌 수 컨트롤이 되니까 어, 안전하다. 그리고 콜 잡았을 때 뭐 킥보드 기사 배차 금지, 휠 기사 배차 금지 이런 거 겪지 않아도 되죠. 그런 점에서 좋긴 한데 그 외에는 제가 봤을 때는 휠이 무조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는 이제 무릎이 안 좋아서 이제 휠을 선택했다고 제가 첫 번째 영상에 말씀드렸는데, 어, 대리는 시간 싸움이잖아요. 어, 정해진 시간에 보통 요즘 같은 경우는 어, 여섯 시, 일곱 시부터 시작해서 보통 열 시, 열한 시면은 이제 콜이 이제 점점 콜수가 이제 점점 줄어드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면 그 정해진 시간 안에 최대한 매출을 뽑고, 그 이후에 이제 한 콜, 두 콜 이제 삥발이나 이런 걸로 해서 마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생각을 해보자면 손님을 아파트 주차장에 내려드리고 걸어 나오는 속도와 휠 타고 다음 번화가까지 나가는 시간이 어 제가 봤을 때는 십 분, 못해도 십 분은 차이 날 거예요, 아마. 십 분이라고 하면 한 콜에 십 분씩 다섯 콜만 해도 한 시간이죠. 휠기사는 한 시간을 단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더욱이 뚜벅이는 못 잡는 어, 거리에 있는 콜들을 휠기사나 퀵기사는 과감없이 터치를 누릅니다. 그 뜻은 뭐냐면 매출의 영향도 있을 뿐더러 콜을 볼 수 있는 그 범위가 광범위하게 넓어질 수밖에 없다는 구조죠. 그 콜을 볼 수 있는 광, 어, 콜을 보는 그 범위가 광범위하게 넓어진다는 소리는 뭐냐면, 어, 자기가 갈 수 있는 그거를, 어, 목적지를 더 그 자배, 뚜벅이처럼 자배로 받는 것보다는 선택을 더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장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휠기사나 킥보드 기사가 월등히 좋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구독자분께, 구독자분께서 이 제 지금 이 답변이 제대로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뭐 이런, 이런 거 외에도 뭐 제가 수행기사나 법인기사 이런 것도 상당히 오래 했거든요. 그런 거 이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어, 댓글 남겨주세요. 네, 댓글 남겨주시거나 제가 다음부터는 뭐 카카오톡이나 이메일 주소를 띄워놓겠습니다. 거기로 문의 주시면 사무실 가입하기 이런 거, 아니면 휠기사 휠 타는 영, 아 맞아. 휠 타는 영상도 제가 이제 곧 있으면 올릴 거예요. 올릴 건데, 어, 휠 타는 방법, 뭐 이런 거 저런 거 등등 궁금한 거 있으면 고민하지 마시고, 어, 댓글이나 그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아직 첫 콜이 아직 안 나오고 있는데 첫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봬요.
네, 투덜입니다. 예, 지금 현재 시간 예, 아홉 시 삼십사 분이고요. 예, 서현역에서 인천 송도 가는 사만 원짜리 콜 하나 잡았습니다. 제가 아까 낮에 뭐 좀 설명드리라고 영상 켜고 난 뒤에 제가 낮에 하는 일에 문제가 생겨서 전화통화를 한 시간 정도 했거든요. 아, 그 뒤로 제가 한 삼십 분 더 죽었죠. 예, 삼십 분 더 죽고 총 오늘 두 시간 죽고 한번 스타트 한번 해봅니다. 자, 이제 늦었으니까 오늘, 어, 좀 첫 일진부터 안 좋은데 한번 빠르게 이동해서 송도에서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따 만나요. 예, 투덜입니다. 예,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이 분이고요. 송도 그린 삼 차 왔습니다. 아, 오늘 낮에 일, 일 전화 받느라고 서현에서 두 시간 만에 출발을 했는데요. 어, 콜 받자마자, 예, 첫 손님부터 개 진상 손님 만났습니다. 아, 짜증 확 나는데요, 지금. 아, 술 취해서 반말하고 담배 달라고 해서 담배도 제가 드렸고, 출발지에서부터, 출발지에서부터도 한 이십 분 delay 됐고요. 도착해서 일어나지 않길래 제가 깨워드렸는데, 송도 삼 차가 천팔백 동이 있고 천칠백 동이 있더라고요. 그걸 저는 이제 외부 사람이니까 모르니까 그걸 말을 해줬으면 제가 이렇게 왔을, 왔을 텐데, 어찌됐건 천칠백 동에 왔습니다. 왔는데 술 취해갖고 뭐가 그렇게 기분이 나쁜지 반말하고 막 욕하고. 형님들 이거는 아니지, 안 그래요? 에? 이건 아니지, 이것은. 에? 아, 오늘 완전히 멘탈 또 나가고 있어요. 제가 요번 주 완전히 진상 처리반 된 것 같습니다. 진상 처리반 된 것 같은데, 아, 갈등이라 짜증 확 나는데 꼴 같지 않은 것들이 진짜 열받게 하고 있어요. 아, 진짜 뚜껑 열립니다. 어찌됐건 송도 왔으니까 살아나가야 되니까요. 여기서 제일 가까운 먹자는 아시다시피 해양경찰청입니다. 저기 이제 불빛들 막 휘황찬란한데 보이시죠? 예, 거기까지 라이딩으로 한 직선거리로 한 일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열, 열받더라도 짜증나더라도 열심히 한번 살아나가 보겠습니다. 자, 좀 이따 자, 콜 잡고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아까 송도에서 대치동, 예, 대치동 사만 원 잡고, 예, 넘어왔습니다. 예, 바로 잡고 넘어오느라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요. 지금 여기는 은마아파트 그 뒤편 대치 이동 성당 있는 그쪽입니다. 그쪽이고, 지금 강남의 콜이 한번 보겠습니다. 많이 있긴 한 것 같은데 제 갈만한 곳이 있는지 한번 보고요. 오늘 늦게 시작한 만큼 한번 빨리, 늦게 시작한 만큼 빨리빨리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는 지금 콜이 없는 것 같고, 어, 저기 선-, 선릉이나 삼성 쪽이나, 어, 한번 보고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콜수가 그새 또 한 이백 콜 정도 빠졌는데 시간도 벌써 열두 시 다 돼가네요. 은근슬쩍 되게 많이 걸렸네요. 안 막히고 왔는데, 예, 시간이 좀 오래 걸렸네요. 예, 이, 빨리 이동해서 세 번째 콜 캐치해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만나요. 네, 투덜입니다. 자, 현재 시간 열두 시 십 분, 열두 시 십 분이고요. 어, 역삼동에서 분당 정자동 가는 거 삼만 원짜리 하나 잡았습니다. 어, 지금 차량이 여기 있다는데 일단 통화는 됐는데 잠깐 기다리려고 해서 기다리는 중이고요. 어, 정자동 넘어가서, 어, 영상 다시 한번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어, 다시 한번 다른 동네로 점프 한번 해볼게요. 콜수가 지금 빠지고 있는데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금요일이니까 한번 오늘 늦게 시작한 만큼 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때 만나요. 네, 투덜입니다. 역삼동에서 분당 정자동 왔는데요. 지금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사십육 분이고요. 정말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옵니다. 제가 요번 주 진짜 진상 처리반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요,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아, 여기 보이시죠? 성, 경기 성남시 분당구 불정로 정자동. 예, 지역구로 정자동이 맞네요. 참. 와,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출발지에서 이십 분 대기하고 정자동이라고 해서 왔더니, 와, 여기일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 정말 진짜 미쳐버리겠습니다. 요번 주 내내 그냥 진상 처리반 하는데, 아, 이거 멘탈 정말, 와, 완전 지대로 나가네요. 여기서 정자역까지 얼른 나가서요, 네 번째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어, 금요일이고, 어, 좀 멀리까지 가, 아, 좀 다 다음 데까지, 다른 동네로 좀 점프 한번 더 해보려고 했는데요. 멘탈 나가서 그냥 분당 쪽 나가서 집 쪽 강북이나 구리, 남양주 쪽 잡고 복귀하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예, 확실히 날은, 어, 많이 풀렸습니다. 네, 아직 뭐 좀 춥기는 한데 그래도 휠 탈만 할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동해서, 어, 다음 골 잡고, 자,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네, 투덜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한 시 십사 분이고요. 네 번째 도착지는 정자역에서 내손동 가는 거 이만 삼천 원 잡았습니다. 빠르게 이동해서 내손동에서 다시 영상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멘탈 나가서 아, 일하기 싫은데 그래도 나왔으니까 마지막까지 최선을 한번 다해봐야죠. 어, 오늘 좀 늦게 시작해갖고 매출도 얼마 안 나왔는데요. 어, 이왕 내손동 가서 이제 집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요번 주 진상 처리반 맞습니다. 어, 내손동 가서 이제 연기 좀 연-, 어, 인덕원 가서 연기해서 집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일산 식사, 식사동 가는 거, 위시티자이 가는 것도 오만 원짜리 제가 패스했거든요. 근데 결론은 <laughs> 내손동 취소당했습니다. <laughs> 아, 미쳐버리겠습니다. 지금 요번 주 내내 계속, 어, 진상 처리에 막 안 좋은 일만 계속 연달아 생기는데요. 아, 답이 없네요. 예. 답이 없습니다. 또 열심히 콜을 쪼는 수밖에 없는데 그 사이에 콜수 벌써 백 콜 정도 빠지고 <laughs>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집 쪽으로, 어, 강남 쪽이나 강북 쪽이나 구리 남양주 쪽으로 그냥, 어, 콜 잡아서 캐치해서 한번 넘어가서 오늘은 마무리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번째 콜 다시 캐치해서, 캐치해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 네, 투덜입니다. 자, 마지막 지금 네 번째 콜 잡았는데요. 자, 여러분들한테 먼저 양해의 말씀 한번 구하고 콜카드 오픈하겠습니다. 자, 멘부, 그, 어, 제가 멘탈이 너무 멘붕이 와갖고요. 멘탈 나가서 집 쪽으로 가려고 개똥콜인데, 어, 가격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 한번 잡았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네 번째 도착지는요, 정자동에서 갈매동 이만 원. 예. 저희 집 앞단지, 예, 앞단지입니다. 복귀해야 될 것 같아서, 예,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이 가격에 절대 잡으면 안 되는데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어, 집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 갈매동 가서요. 어, 집, 라, 집 복귀하면서 라이딩 하면서 마지막 마무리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여기는 갈매, 예, 갈매 도착했습니다. 투더리 이게 마지막 콜입니다. 오늘은, 예, 멘붕, 멘탈 나가서 더 이상 콜을 못할 것 같습니다. 음, 마지막 복귀 콜로 잡은 거였고요. 다시 한번 사죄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가격에 넘어오면 안 되는 거였는데 오늘 멘탈이 너무 나가서, 네, 더 이상 일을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욕먹을 거 각오하고 잡았습니다. 형님들 한 번만 봐주세요. 예, 뭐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예. 오랜만에 진짜 술 취한 사람한테 욕 먹어보고 그게 바로 첫 콜이었죠. 예. 아까 정말 와 진짜 십팔 저팔 하면서 싸울 뻔했다가 진짜 꾹꾹 참았습니다. 꾹꾹 참았습니다. 정말로 많이 참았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손님한 술 취한 사람한테 욕 먹어봤는데요. 아, 이거는 정말, 아, 미쳐버리는 거예요. 예. 돈 벌려고 나온 거지만, 돈 벌려고 나온 거지만, 내가 술 먹은 사람한테 욕 먹으면서까지, 이런 일을 겪어가면서까지 일을 계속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아, 시간 좀 지나면은 금방 잊어먹기는 하는데, 금방 잊어먹고 또 이제 멘탈 찾고 하는데, 아, 이 여운이 그렇게 쉽게 가시진 않죠. 예, 그렇게 쉽게 가시진 않아요. 저도 성깔 있고, 막말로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니고, 저도 애 둘이나 키우는 애기 아빠인데, 술 먹으면, 술 먹은 사람한테 아무 잘못 없이 욕 먹어가면서 일을 한다는 거는 정말 쉬운 건 아니죠. 예. 대리란 이 직업이 결코 쉬운 건 아닙니다.
영업사원도 출근할 때 신발장에다가 간이고 쓸개고 다 냅두고 출근한다는데 대류도 비슷한 것 같아요. 예, 간이고 쓸개고 다 내놓고 출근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일을 많이 했었고요. 일 한참 할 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런 일 저런 일 엄청 많이 겪어봤지만, 아, 오랜만에 요즘에는 그렇게 진상 손님들이 많이 없는데 거의 만나본 적도 없고 그런데, 아, 오랜만에 그런, 어, 이런 일을 당해서 그런지, 어, 기분이 좋진 않네요. 더군다나 오늘 일곱 시에 오프닝 인사드리고 바로 일 시작을 했는데 본업에서도 문제가 생겨서 기분이 약간 안 좋았거든요. 기분이 약간 안 좋았는데 그런 상태에서 첫 손님한테 욕을 먹다 보니까 아, 막 그 제가 받는 데미지가 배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정말 죄송하고요. 오늘 불금 역시 못됐습니다. 물금도 모질라 폭망입니다. 폭망. 폭망인데요. 지금 필드에 계신 분들 아직 날씨가 쌀쌀합니다. 복귀콜 잘 해서 무사복귀 안전 운전하시길 바라겠고요. 내일은 주말이잖아요. 예, 새로운 기분으로, 새로운 기분으로 꿀콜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투덜이었습니다. 투덜이는 이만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더 좋은 일이 가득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형님들.